자, 젠지와 플라이퀘스트, 플라이퀘스트와 젠지의 1세트 시작됐습니다.
해요. 그러니까 진짜 각을 잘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막 광역기 덮었으면 답 없어요.
그렇죠.
네, 특히나 정면에서
마스터 궁극기 이퀄 먼저 초비도 오고요.
일단 먼저 깔아두고 먼저 좀 많이 긁고
깔아놓고 초비가 매호.
초비
아 물론 가운데 그래서 연계
근데 이거 초비
아, 1.4 당했는데요.
역연계 당했고요.
터졌어요? 아, 근데 이거 세아피고.
이러면 예 이러면
이러면 이거 앙콜 이후에
아, 일단
일단 나가야 돼요. 일단
네네.
자, 리엔즈까지 아, 세 명이 끊겨버립니다.
나가야 돼요.
상황이 안
그러면 스카너 미드
예. 근데 쿼드도 궁 쓰면서 잡아주고
앙코 예,
저 레오나 위험.
역으로.
리엔즈가 먼저
예.
레오나 위험.
끊기고요.
아니 그리고 스카너도 끌려왔어요?
와 이것도 역으로. 예.
화살은 지나갔습니다만
네.
이게 빨려 들어가게 되면
아, 일단 근데 영웅 출연.
이거 살리기 위한 또 두 번 제자리 뛰기.
예.
거의 뭐 보스급 몬스터가 됐다 그 말씀인데 다섯 명의 화면에 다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비 잡겠다는 겁니까?
아무리 알이라도 연계에 당하면 위험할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예.
들어와요. 예, 앙코르 반격.
아, 근데 이게 딜이 좀 세요.
그렇죠.
예, 쫓아가 이퀄 붙을 수 있습니까?
어쨌든 뭔가 추가 그래서
점멸 쓰고 맞수.
바스를?
와 근데 이게 플라이퀘스트도 생존기를 적절히 썼어요.
와, 이거 빠지네요. 젠지가 익숙하진 않겠습니다만 내줄 것도 내줘야지.
그래서 예.
먼저 누가 보냅니까?
일단 아리까지 왔는데
리엔즈
레오나 위험.
레오나도 두들겨 맞으면
그래도 버텨보긴 하거든요.
조금 버티거든요.
일단 최대한 러브샷도 만들고 해야
이스마일.
죽고 아
되는데
달려.
도발
좀 빠지면서 페이지 지키면서 싸워야 돼요.
네. 한번 빠져야 돼요. 아니, 이게 럼블 타격 위험하거든요.
지키면 전 빗나갔고 아이고 계속 죽고
아 일단 그렇죠.
깨트게.
있어요. 캐년이 땡겨서 타워
어떻게든 신나다 터뜨리면서
달려 잡았어요.
한 명 잡았죠.
그렇죠. 이게 교환 구도를 만들어야 돼요.
예.
당장 한타를 무조건 이긴다기보다
이게 만들고 빨아들인 건 좋았네요.
네 지금은 여유가 있죠.
아, 그렇죠.
갈리오가 돌아요.
뒤쪽 예.
근데 이게 위치가 좀 매서운데요.
아 그리고 징크스 전멸
그렇죠.
네, 그리고
없어요.
예.
정면으로 파고 나가서
징크스 전멸 없어요.
화살 페이지가 풀었습니다만
풀어넣고.
징크스가 근데 전멸이 없어요.
도발
그래서 지크스 위험.
예.
앙코르 페이즈 일단 빠지고 빠졌어요.
아, 끌었어요. 네.
일단은
네.
살리긴 했거든요.
그렇죠.
이퀄 캐년은 죽을 수밖에 없고요.
아 이거는 패퇴하더라도 일단 빠지는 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징크스 킬 각이라도 한번
V4. 네, 부시오랑 V4 양쪽에서 둘러싸요.
그렇죠. 어떻게 좀 초강력 초토화 로켓 각이라도 좀 보면서
아, 4000대 3000대.
아 근데 이게 그리고 페이즈 쪽 또 노려보는데
네. 자, 불쇼가 넘어왔고요.
그렇죠. 그리고 도발. 아, 그래도 알리부터.
일단은 그래도 역으로 신나다 터트리고
네.
하나 잡고 아, 자, 밀고
한번 그렇죠. 뚫기
네.
들어가기.
해야 돼요.
아, 근데 일단 용 위치는 보였어요.
살살. 그렇죠.
네, 용 체력 보이고.
이퀄가
자, 들어가서 이퀄 뒤쪽
이걸 밑에.
일단 뒤쪽 살짝 깔아두고 그러면서 앞라인부터
그쵸, 폭발. 일단 용.
한 번 흡수.
근데 용은 주더라도
네,
근데 이게
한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싸움을
V4가 잘 빨았어요?
그렇죠.
한 명만 잡으면 제발 한 명만,
아
아, 이거 죽고 나오면
한 명만.
전선이 약간 근데
마스가 때려, 마스.
네, 한 명만,
페이즈가
페이지.
한 명만.
페이지.
초강력 초토화 지나가서
아, 또,
페이지 위험해요.
와 이러면 가운데 쓸렸어.
아, 그러네요.
그리고 아 이게
일단 오긴 왔는데,
아, 네.
조냐가 없어가지고 럼블
예,
아, 이거 이퀄도 없고요.
아리가 이게 몸을 들이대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 이거 못 막아요.
예.
리엔즈 3초, 2초. 아, 초비가 죽어서, 예,
그래도 어떻게든 몸을 좀 들이대면서 해야죠.
아, 네.
지져, 지져, 지져,
네, 몸을 들이대는 수밖에
부시오.
지져, 지져.
없어요. 아, 그냥 들이대는 수밖에 없는데 아주
예, 아,
아, 근데, 아, 네, 멀었.
템포가 그리고 막 뒤쪽 아예 어떻게든
예.
깨졌어요.
예.
아, 이제 넥서스 1.4 노출됩니다. 넥서스 깨면서 GG.
GG.